막 비공개하는 거 아니야?
아니, 공개했어요.
자, 이 공식이 졸라 많잖아.
네.
이건 다 필요 없어.
네.
뭘로 가면 되냐면은 먼저 여러 가지 각들이 나온단 말이야. 이런 각들.
네.
응? 이런 각들 전부 다 어떤 꼴로 고치냐면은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이런 꼴로 고쳐.
네.
요 각들.
네.
알았어? 응?
네.
좁은데 좀 그냥 할까? 사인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인 꼴로 고쳐줬지.
네.
그래서 n이 짝수일 때 홀수일 때로 나뉜다고. 뭐가? N이 짝수일 때, 요 n, 요 n 짝수면은 그냥 사인 세타야.
네.
플러스 마이너스 무시하고 그냥 사인 세타야.
네.
그리고 홀수일 때는 코사인 세타로 바뀌어. 응?
네.
얘들의 부호가 있잖아.
네.
이것의 부호가 그대로 이들 따라가는 거야.
네.
그러니까 이것의 부호는 그대로 가져간다는 뜻이야. 얘의 부호를 쓴다는 얘기야.
네.
알았어?
네.
일단 하나 해볼까?
네.
이거 갖다 해볼게.
네.
응?
네.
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잖아?
네.
근데 파이는 몇 도야?
3.1. 아, 아, 몇,
몇 도냐고? 이건 호도법의 각이잖아.
네.
60분법의 각으로 바꾸자고 몇 도냐고. 아이씨, 파이가 몇 도냐면 딱 나와야지.
180도?
네, 180도. 180도는 90도 곱하기 얼마?
2.
그렇지. 90도 곱하기 2 플러스 세타지.
네.
자, 2는 짝수야, 홀수야?
짝이요.
짝이면 그냥 뭘 쓰라?
사인
사인 세타로 써라. 근데 이 부호를 따져야 돼. 얘가 몇 사분면의 각일까?
2사분면. 아,
2사분면이라고? 세타만큼 더 가야 돼. 세타는 항상 얘각으로 따지면 돼. 조그만 각.
네.
파이가 180도잖아.
네.
세타만큼 더 갔다고.
어, 3사분.
몇 사분면의 각이야? 3사분면에선 얼, 사, 탄. 탄젠트만 플러스지.
네.
그럼 이 부호는 뭐겠어?
마이너스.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이렇게 붙이라는 뜻이야.
어,
그래서 얘는 얘로 바뀐다고.
네.
이걸 다 외울 순 없어.
네.
몇 개야 이게? 18개야.
네.
18개 어떻게 다 외워.
네.
그래서 이걸로 단순화 시킨 거야.
네.
알았어?
네.
하나 더 해볼까? 응?
네.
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 이런 게 있대.
네.
자, 2분의 파이는 몇 도?
90.
90도 곱하기 1인 거지.
네.
응? 1은 짝수야, 홀수야?
홀수.
홀수니까 이건 사인, 아이고 이거 홀수면 코사인 세타로 바뀐다고.
코스.
부호는 원래 이걸 따라가거든.
네.
얘가 몇 사분면일까?
2사분.
그렇지. 2사분면에서 사인은 얼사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니까 그냥 코사인 세타로 바뀐다고.
어,
그래서 얘는 코사인 세타로 갔다가 요거 있는, 그치?
네.
그러니까 이걸로 외워야지 이거를 다 외우긴 힘들다고.
네.
응?
네.
헷갈리기도 하고 졸라 헷갈려 이거. 나도 못 외워.
네.
그때그때마다 이렇게 바꾸는 거지. 외워서 푼다기보다는 이걸로 바꿔서 생각하는 편이야.
네.
자, 사인이 이런 거고 코사인도 다르지 않다면 지워도 되겠지?
네.
너가 다시 정리해놔.
네.
응?
네.
코사인도 마찬가지야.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로 바뀌는 거야. 응? 역시 짝수일 때 n이 짝수일 때는 그대로 간다고. 코사인 세타. n이 홀수일 때는 뭘로 바뀌냐면은 코사인은 사인 세타로 바뀐다고.
네.
이것들의 부호가 그대로 가는 거야. 똑같지?
네.
응? 뭐 바꿔볼까? 뭐 해볼까? 이거 해볼까?
네.
응?
네.
코사인 파이 플러스 세타야.
네.
근데 파이는 몇 도야?
180.
180도니까 90도 곱하기 짝수 2지, 그치?
네.
짝수니까 코사인 세타. 90도 두 칸 갔다가 세타만큼 더 가는 거니까 몇 사분면이야?
3, 4분.
3, 4분면에서는 얼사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얘는 뭐야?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면 얘도 이렇게 마이너스 붙이는 거야. 그래서 요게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랑 같다.
네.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는 거지.
네.
음? 탄젠트는 조금 달라.
네.
탄젠트는 90도 곱하기 n 역시 이걸로 바꾸는 건데, n이 짝수일 때는 그냥 탄젠트 세타. 짝수일 때가 같은데 홀수일 때가 좀 달라. 홀수일 때는 탄젠트 세타분의 1 이걸로 바뀌어.
네.
근데 얘는 코탄젠트 세타라고도 하거든.
네.
뭐 나중에 배울 거지만 같은 말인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네. 네.
부호는 원래 걸 따라가고. 응?
네.
탄젠트 뭐 해볼까? 뭐 파이 마이너스 세타 해볼까? 파이 마이너스 세타.
네.
탄젠트 90도 곱하기 뭐 2 마이너스 세타지.
2. 네.
플러스 마이너스 무시하고 그냥 탄젠트 세타 쓰면 돼.
네.
근데 각을 따질 때는 이거 신경 써야 돼. 90도 두 번 갔다가 마이너스 세타잖아. 그럼 물러나야 되는 거야. 그래서 2사분면이 있는 거야.
네.
어쨌든 얼사 탄콘이니까 사인만 플러스니까 탄젠트는 그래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를 갔다.
마이너스. 네.
그래서 내가 지금 뭐 한 거지? 이거 한 거구나.
네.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로 바뀐단 말이야. 근데 그럼 또 궁금한 게 있지. 이런 거. 응? 없잖아. 사인 마이너스 세타만 있잖아.
네.
그럼 뭘로 생각하면 되냐면 90도 곱하기 0으로 생각하면 돼. 이렇게.
알았어? 0은 짝수 취급해주면 돼.
네.
짝수니까 그냥 얘는 사인 세타고. 근데 부호는 따져야 되잖아. 안 갔다가 거꾸로 세타만 가는 거지, 이렇게.
네.
마이너스 세타니까, 그렇지. 얼사탄코 코사인만 플러스니까 사인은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된다고.
마이너스.
그래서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근데 이거는 그렇게 알아도 되지만 사실 기함수거든. 응?
네.
사인이 뭐의 대칭이야? 원점 대칭인 함수잖아.
네.
원점 대칭인 함수. 원점 대칭인 함수 마이너스가 어떻게 된다? 기어 나와야 된다.
네.
여기는 마이너스가 앞으로 기어 나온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도 되게 좋아.
네.
오케이? 근데 우함수, 기함수 얘기를 우리가 하긴 했나?
알겠습니다.
아직 안 했어?
네.
그랬구나. 어쨌든 이런 걸로 바뀐다고. 그래서 이거를 다 외우는 건 무리야.
네.
그지? 응? 다시 정리를 좀 해볼까?
네.
정리하는 노트 없어?
있습니다.
거기다 다시 한번 써보자. 이게 정리하는 노트야?
네.
그렇구나. 사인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 응? N이 짝수일 때는 그냥 사인 세타, 홀수일 때는 코사인 세타.
사인, 코사인.
코사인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무시하고 쓰는 거다.
네.
역시 또 n이 짝수일 때는 코사인 세타, 홀수일 때는 사인 세타.
사인.
탄젠트 90도 곱하기 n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는 짝수일 때는 그대로야 다.
네.
짝수일 때는 다 그대로니까 벌써 얘가 편해.
네.
홀수일 때가 뭔가 바꿔주면 된다고. 그럼 탄젠트 세타분의 1 또는 코탄젠트 세타 이렇게 써도 돼.
네.
어쨌든 이것들의 부호가 다 여기로 쏘쏘쏘 들어간다고.
네.
끝.
네.